여러분들 이제 뭐 기능적 훈련, 뭐 기능적 운동 이런 용어들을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 이 사진이 있고 오른쪽에 사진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이 왼쪽이랑 오른쪽을 보셨을 때 여기가 이제 1번, 왼쪽이 1번, 오른쪽이 2번인데 어떤 게 기능적으로 보이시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1번을 기능적이라고 꼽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1번이 기능적이지 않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보통 요걸 기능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단관절 운동인데 비해서 1번 같은 경우는 다관절 운동이 될 거고요. 그래서 뭐 우리 몸은 뭐 단관절로 쓰는 게 아니라 이 전체를 쓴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리고 일단은 이 기능적 움직임 패턴이라고 말하는 스쿼트 패턴을 만들고 있죠, 일단은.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1번을 꼽았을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이 kettlebell을 쓰고 있는데 kettlebell도 뭐 기능적 움직임에 대한 뭐 도구다, 기능적인 도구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통 1번을 기능적인 운동 혹은 기능적이라고 이제 꼽아요. 근데 뭐 2번의 경우를 봅시다. 일단은 단관절이고 뭐 우리가 봤을 때 뭐 그냥 근력 운동, 보디빌딩 방식의 근력 운동을 하는 것 같고 그런 모습들 때문에 아, 얘는 비기능적이다 라고 많이들 꼽으시는데, 만약 이 사람이 팔꿈치에 대한 ROM이 뭐 부족했다. 예를 들어서 뭐 90도 정도밖에 안 나왔다. 실제로는 요까지 더 나와야 되는데, 혹은 뭐 이 팔꿈치 관절에 건증이 있었다 라고 가정한다면은 이 단순한 덤벨 컬을 통해서 이 두 가지가 개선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이것마저도 우리는 기능적이지 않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것도 기능적인 개선이 있었다면은 이 기능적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마치 functional한 트레이닝, 그리고 도구, 툴, 그리고 패턴이 있다라고 많이 생각하십니다. 보시면은 보수죠, 보수. 보수 위에 올라와서 트레이닝을 하면은 기능적이다. 그리고 요거는 뭐 overhead deep squat죠. 그래서 overhead deep squat는 기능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뭐 기능적이다. 네발기기는 기능적이다. 캐틀벨 방식을 쓰면은 뭐 기능적인 트레이닝 패턴이 된다. 그리고 뭐 sling을 쓰면 무조건 기능적이다. 혹은 필라테스 운동을 하면 기능적이다. 이런 식으로 보통 이 우리는 보이는 것에 대해서 많이 집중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부분 기능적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런 패턴들이나 뭐 기구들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쓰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결과를 만들지 않다면은 지금 보이는 이런 운동도 여기 보이는 이런 운동도 기능적인 개선이 없다면은 전혀 기능적이지 않다. 그래서 기능이 비기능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은 기능적이란 거는 특정 기능을 개선시키거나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루고자 하는 목적에 따라서 그 기능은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객마다 불편함이나 니즈 같은 것들이 다 다르겠죠. 그래서 이 기능적이란 거는 오직 그 결과와 목적을 비교했을 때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롯데의 포수